야, 뭐고 이거?
뭐야?
어, 차를 이리 대놨노?
아, 뭐 하는 거야? 아, 뭐야?
이거, 아, 진짜.
또, 아, 씨, 나 이거 한문 처리에 제보한다.
그래서 나 전화해볼게. 아, 도라이가.
중립을 안 한 이중주차.
야, 여보세요? 아, 이게 주차장인데, 이거, 예, 예. 검은색 벤츠 차주분. 차를 이렇게 주차해놓으면 어쩝니까? 아, 진짜. 평행 주차도 아니고, 이거, 아, 빨리, 빨리 빼주세요, 빨리. 예. 아, 씨.
야, 개념이 졸라 없네. 와.
아니, 말하는 게 싸가지가 너무 없네.
양아치 아니야?
아, 진짜.
아유, 나도 산다 사.
아, 죄송해요.
어, 저, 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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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주, 차주분.
어, 네네.
안녕하세요.
아, 아, 그러니까, 아, 이게 왜. 아니, 아까 얘가 전화했거든요.
아, 네. 아, 아.
그러니까 얘, 근데 얘가 싸가지가 없어요, 원래. 매너도 없고 예의도 없고 진짜 개념이 없는 애예요.
아, 저한 제가 차를 저기다 대놔가지고 제가 개념이 너무 없죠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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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아.
그러니까 어이구, 싸가지 없는 놈아, 씨.
아유, 아우, 죄송합니다.
네.
아, 아니요. 제가 죄송해요.
죄송합니다.
오, 아니에요. 아유, 저희가 죄송해가지고 언제 뭐 다음에 꼭 필요하실 때 부르시면은 저희가
네네. 네네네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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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번호 아니까 전화하시면 주차를 바로 해드릴게요. 예.
아, 네.
네, 저희가 무료 발렛 해드릴 테니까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그냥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네. 전 가볼게요.
어, 네, 조심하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조심하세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어, 왜 보내는데?
뭐, 그럼 여기서 뭐 차라도 마셔?
아니, 친구 불러서 이 대 이로 먹어야지. 아!
야, 이거 저, 저기요! 저기요! 벤츠! 벤츠!
어, 여기?
어, 어.
어. 지금 뭐야?
저 아저씨, 차 좀 드릴게요.
아, 아저씨, 거기 주차할 건데 좀 놔주세요.
지금 주차하려고 내가 자리 맡아놓은 거 안 보여?
아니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아니, 차가 없으신데 뭘 맡아놔요, 자리를. 다 맡아놓지, 저도 그러면.
어, 그렇게 맡아놔요, 그러면?
아, 진짜 이런 법이 어딨어요?
온다고 차가 곧 있으면.
아니, 인터넷에서 이런 거 봤는데. 아니, 진짜 이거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, 예?
야, 우리 집에 인터넷이 안 돼.
아니, 그러면은 제가 어제부터 와서 여기 있었죠.
오빠, 아, 뭐야?
그래, 어제 오지 그랬어. 어, 왔어? 어, 귀여워.
어? 어, 혜미 씨. 이름 뭐 어떻게 알아? 병신 어저께 나 저 전화번호 저장해서 카톡 프로필 봤잖아. 남자친구 있었어?
오빠, 이 사람들 뭐야?
아니, 이거 주차 자리 맡아놨는데 계속 지랄을 하네, 나한테. 어떡하지?
아니, 뭘 자리를 맡아요?
그러니까 어, 우리가 저 차가 먼저 왔다니까.
지금 우리가 주차하려고 왔는데. 아, 어, 어, 어. 어, 예?
꺼져. 꺼지라고.
어.
어?
아, 제 친구 왜 때려요?
아유, 좀 꺼져.
아, 아! 안 되겠다. 존나맨 변신!
존나맨 변신!
존나맨! 야, 변신이고 나발이고 내가 여기를 자리를 맡아놨으니까 그냥 꺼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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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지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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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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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뭐하냐, 아니네, 내 여자한테?
내가 지금 혜미 씨 만나려고 맡아놨잖아. 그럼 네가 먼저 줄을 서던가.
내가 이빠야. 뒤로 셋!
아, 졸라 유치하네.
아, 얘네들이 돌았나 진짜. 야, 아, 야, 야, 꺼져. 내 차 빼올게. 차 저기 있지?
내려! 안 되겠다. 사랑의 소매치기! 블루 철타! 어!
야!
뭐야, 그건 절도잖아. 어, 빨리. 아, 아, 저거, 저거 좀 해봐. 어떻게 좀 해봐, 저거 좀 해.
총 공격이다. 예. 사랑의 과자 먹기!
어, 안 돼!
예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!
아니 청소하는 거 되게 힘든데.
오빠 좀 말려봐.
내가 어떻게 말려? 어, 손 들는 거 봐, 잠깐만.
안 돼, 털지 마, 털지 마. 아, 제발, 제발 털지 마.
다음 공격이야. 사랑의 연초 패기.
아, 안 돼.
아, 연초.
아, 연초는 안 돼. 아, 나도 전자담배 피는데.
아, 얘도 연초 안 피는데 거기서 어떻게.
다음 공격이다.
또, 또 있어?
아, 또 뭐, 뭐 하려고?
사랑의 여자 팬티 공격! 다시 방에 다른 여자 팬티가 있구만.
어, 저, 나, 나, 내 거 아니야. 나, 나, 나
아, 이거
딴 여자
아닌데, 나 아니야.
뭐야?
나,
팬티지!
아니, 내, 왜 내 팬티가 여기?
자.
안 되겠다. 사랑의 딴 남자 팬티 공격.
예!
남자 팬티?
오빠, 남자 맞나?
아니, 저거 여자 건, 여자, 아니야, 사이즈가 좀 컸나?
마지막 필살기다! 추억의 장롱 매너!
뭐 하는 거야?
출발.
오른쪽이, 뭐, 오른쪽이 뭐야?
아니야, 이거 아니, 뒤로 가잖아. 앞으로 가야지. 앞으로, 앞으로, 밑으로.
안 돼, 안 돼.
아니, 조용히 해!
에이, 뒤로 가, 뒤로. 아이.
아, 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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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이름 박는다고, 박는다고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자, 잘못했어요, 잘못했어.
아, 잘못했어요.
진짜 잘못했어요.
아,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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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저, 저, 정말 죄송합니다.
아, 진짜 죄송해요.
이 고약한 주차 빌런들!
잘못했어, 안 했어?
아, 잘못했습니다. 제가 다시는 안 그럴게요. 죄송해요.
아니, 사실 너희는 잘못이 없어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다 이 차가 문제야.
그래서 차를 압수한다!
아니,
가! 병신들.
안 돼!
야, 빨리, 빨리.
아, 뭐야. 그거 절도잖아!
레드, 오늘 우리 차 팔아서 꽁돈이 생겼는데 이걸로 뭘 하면 좋을까?
어, 블루. 그럼 홍대 가서 삼국포차 이런 데 어때?
허, 상구포차도 구미가 땡기지만 난 오늘 양주가 더 땡기는걸.
그럼 어쩔 수 없지. 씨유 가서 블랙라벨 한 병 사서 조져버리자고.
오, 블랙라벨 좋지? 좋아! <laughs> 아, 좋아, 블랙라벨.
오징어,
오, 오징어 안주가 좋겠구만.
음, 육개장, 칠, 칠, 블루 칠 뭐지?
아하하. 칠뜨기 바보야.
<laughs> 칠뜨기.
오늘도 지구를 구한 존나맨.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존나 궁금하다. 지구형사 존나맨.